모하마드 레자 네마자데 이란 산업광물무역부 장관님, 모흐센 잘랄푸르 이란 상공회의소 회장님, 김인호 한국무역협회 회장님, 그리고 양국 기업인 여러분, 버살럼, 괜찮, 알아들으시겠어요? 버살럼. <laughs> 실크로드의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이곳 테헤란에서 비즈니스 포럼이 열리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제는 한-이란 일대일 비즈니스 상담회가 열려서 많은 성과를 거둔 것으로 아는데 서로가 윈윈하는 특별한 파트너십 관계로 발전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한국과 이란 양국은 고대로부터 폭넓게 교류해 왔습니다. 페르시아 스포츠인 폴로는 천이삼백 년 전 한반도의 고대 왕국 신라에 전해져서 신라인들이 격구라는 이름으로 즐겼다고 합니다. 유리공예, 카페트 등 페르시아의 문물은 신라가 찬란한 문화의 꽃을 피우는 데 영감을 주었습니다. 현대에 들어서면서 양국 관계는 신뢰와 우호의 바탕을 둔 특별한 관계로 발전해 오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란은 한국에게 코람샤 항만, 이스파한 정유 공장 등의 건설을 맡겼고 그때부터 시작된 상호 협력은 한국 경제 발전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이란 이라크 전쟁으로 많은 외국 회사들이 떠나고 근로자들이 목숨을 잃는 상황에서도 끝까지 현장을 지키며 공사를 완수해서 오늘날 양국 간 신뢰 관계의 토대를 만들었습니다. 서울의 가장 번화한 거리인 테헤란로와 테헤란에 있는 서울 애버뉴는 이러한 양국의 신뢰와 우호의 상징입니다. 양국 경제인 여러분, 저는 이번에 이백삼십여 명의 한국 경제인들과 함께 최근 핵 협상을 타결하고 경제 발전에 나선 오랜 친구 이란과 공동 번영의 길을 모색하고자 이곳에 왔습니다. 저는 양국이 나아가야 할 경, 경제협력 방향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교역 활성화와 투자 협력 확대입니다.
이란은 예로부터 유럽과 아시아를 연결하는 요충지로 교역을 통해 성장해왔고 한국은 자유무역을 통해 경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경제 제재 여파로 이천십일 년 백칠십사억 불에 이르던 양국 간 교역 규모는 지난해 육십일억 불 수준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이제 교역의 창이 다시 활짝 열린 만큼 교역도 활성화하고 교역 품목도 다변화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역할이 중요하고 여러분의 활약을 기대합니다. 정부도 이번 방문을 계기로 양국 관세청 간 세관 상호 지원 협정 체결을 통해서 수출입 품목의 신속 통관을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이번에 체결되는 코트라와 이란 투자청 간 협력 엠오유를 바탕으로 투자 정보 교환을 비롯하여, 비롯해서 더욱 협력을 강화해 양국 간 투자가 본격 재개되기를 기대합니다. 또 양국 선박의 자유로운 입출항을 보장하는 해운 협정도 체결해서 그동안 제삼국을 통한 우회 수출입으로 겪었던 불편과 비용도 줄여드리겠습니다. 양국 정부는 기업들의 교역 애로는 물론 상대국 현지의 경영 애로 해소를 위해서 한국의 이란 데스크를, 이란의 코리아 데스크를 설치하기로 했으니 앞으로 많이 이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건설, 수자원 관리, 에너지 등 인프라 협력 확대입니다. 이란은 제육 차 오 개년 계획을 통해 낙후된 인프라를 복원하는 경제 재건을 본격화하고 특히 석유 가스 산업에 이천이십 년까지 천팔백오십억 달러를 투자해서 세계적 에너지 국가로 도약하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이미 사우스파 가스전을 비롯해서 이스파한 정유시설, 카룬 수력발전 댐 등 주요 인프라 사업을 성공적으로 완수한 바가 있습니다. 이러한 한국 기업의 뛰어난 시공 역량이 이란의 추진력과 결합된다면 양국은 철도, 공항, 도시개발, 수자원 관리 등 인프라 전반에서 서로 윈윈하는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양국 관련 부처 간에 체결된 교통 및 인프라 협력 엠오유와 수자원 협력 엠오유가 양국, 양국의 인프라 협력을 한층 강화하는 기폭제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아울러 이란은 에너지 자원에, 한국은 에너지 기술에 강점이 있는 만큼 양국 에너지 협력 관계를 교역 중심에서 에너지 인프라 확충과 신산업 분야로 확대할 필요도 있습니다. 이번에 양국 정부 간에 체결된 석유가스 협력 엠오유는 한국이 삼십 년 이상 축적한 석유, 가스 인프라 건설과 운영 경험을 이란의 투자 계획에 접목시킴으로써 상생 협력의 결실을 맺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한전과 이란 전력공사 등이 체결하는 십여 건의 엠오유를 통해서 이란 전력망 효율 향상, 변압기 교체, 지능형 계량 인프라 보급 확산 등의 프로젝트를 반드시 성공시켜서 양국 협력의 모범 사례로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다양한 인프라 사업을 지원하기 위해 한국은 약 이백오십억 불 규모의 금융지원 패키지도 준비를 하였는데, 이러한 금융지원 패키지를 적극 활용해서 좋은 결실을 거두시기를 기대합니다. 세 번째는 보건의료, 문화, 아이씨티 등 협력 다각화입니다. 양국은 유구한 문화와 전통을 가지고 있어서 문화산업에서 상호 협력할 여지가 큽니다. 이란의 태권도, 태권도 인구가 이백만 명을 넘고 프로리그가 운영될 만큼 한국 태권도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한류 열풍도 뜨겁다고 들었는데 특히 한국 드라마 대장금의 시청률은 구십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이란 국민들의 큰 인기를 끈 바가 있습니다. 페르시아의 보석이라고 불리는 이스파한을 중심으로 이란의 아름답고 유서 깊은 명소를 방문하려는 한국인들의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문화창조산업협력 엠오유 체결을 계기로 문화 콘텐츠, 음식, 스포츠 등 문화 분야 협력을 확대하고 중동, 중앙아시아 같은 제삼국으로 공동 진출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아울러 아울러 이란은 포스트 오일 시대를 대비해서 과학기술과 아이씨티 발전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최근 이, 삼 년간 이유나 블룸버그 등이 평가한 국가혁신지수에서 일 위를 차지한 한국이 이 분야에서도 이란의 파트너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이번에 양국 정부, 연구기관 간, 기관 간에 체결된 과학기술협력 엠오유와 아이씨티 알앤디 협력 엠오유를 통해 이들 분야의 협력도 강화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또한 한국은 연 이십팔만 명의 외국인 환자가 치료를 위해 방문할 정도로 의료와 병원 운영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양국 보건부와 한국 수은이 엠오유를 체결하고 사이드 라자이, 나마지 등의 병원 건설에 협력하기로 했는데, 이런 협력을 향후 이헬스, 제약과 의료기기 부분까지, 분야까지 확대해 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양국의 기업인 여러분, 밟으면 밟을수록 선명한 색을 드러내는 페르시아의 명품 카페트처럼 양국 국민들은 역경을 겪을수록 더 힘차게 도약해 왔습니다. 세계 경제의 불황이 지속되고 있지만 양국 기업인들이 다시 한번 저력을 발휘해서 새로운 도약을 만들어 가기를 바랍니다. 이란의 국민 시인 허페즈는 우정의 나무를 심으면 그 열매는 영원한 행운이, 행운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오늘 우리가 우정의 나무를 함께 심는다면 영원한 행운이 우리와 함께 할 것으로 믿습니다. 오늘 이 비즈니스 포럼이 양국 우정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줄 힘찬 걸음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موفق باشید, خیلی ممنون. 여러분의 행운을 기, 빕니다. 감사합니다.